막간 1, 2도 그냥 소소한 공유하며 막간 1은 상자 밟고 올라가서 때리면 껍질 벗겨지고 막간 2는 화약통을 넉백하여 잡아주면 됩니다. 설명 없어도 필요시 살짝 보시면 해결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죽어. 알겠어. 타깃을 알려줘.
유리한 위치를 점령하라. 네, 이렇게요.
타깃을 알려줘. 알겠어.
유리한 위치를 점령하라.
내 차례야.
유리한 위치를 점령하라.
차례야. 알겠어요.
타깃을 알려줘.
유리한 위치를 점령하라.
지원했어요.
네, 이렇게요.
내 차례야. 알겠어요.
타깃을 알려줘. 알겠어.
꺼져! 정신 차려. 좋을 대로.
전열을 유지하세요. 끝이다. 현명한 판단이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정신 차려. <laughs> 나쁘진 않네.
아니, 내가 할 거야.
전열을 유지하세요. 통! 문제 없습니다.
정신 차려.
꺼져! <laughs> 나쁘진 않네.